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부터 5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4장 14절과 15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말씀에서는 내일 일을 허탄하게 자랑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시면 공동체 안에 장사를 하는 이들, 상인들 가운데 이렇게 쉽게 말을 던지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이 말 자체를 보면 얼마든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아닐까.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에게 하루가 주어져서 그냥 시간이 주어지는 대로 산다면, 계획 없이 산다면 그게 오히려 인생을 즉흥적으로 살아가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우리는 앞날에 대해서 무계획으로 즉흥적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계획을 세울 줄 알고 규모 있게 질서 있게 살아야 할 줄 아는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계획적으로 즉흥적으로 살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이익을 내기 위해서 허탄한 자랑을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을 보시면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악한 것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실 허탄한 자랑을 하는 이들, 이익을 목적으로 하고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가, 참된 목적을 잃어버린 채 오직 이익에 눈멀어서 재물을 축적하는 데만 눈이 멀어서 내일을 함부로 쉽게 던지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내일을 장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허탄한 자랑을 하는 사람들에게 야고보 장로님은 14절을 보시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너희 생명이라는 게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것 아니냐? 우리 인생이 실제로 그렇죠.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잠깐 있다가 해가 뜨면 없어져 버릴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 라는 것이 실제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15절에서 말씀하듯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이와 같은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허탄한 자랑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이익에 눈멀어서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미래에 대해서 허탄한 생각과 허탄한 자랑에 빠지기보다 겸손히 주님께 의지하면서 나의 내일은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지금이라는 시간 주님을 의지하고 나의 내일을 주님께 겸손히 의탁합니다. 주님의 뜻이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익에 목숨 걸면서 내일을 장담하지 말고 허탄하게 자랑하지 말고 현재 겸손하게 주님을 구하면서 내일을 위한 씨를 주님께 뿌려드리는, 주님이 그것을 싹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도록 의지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정말 절실히 필요하다. 이익에 눈이 멀면 내일이 당연히 올 것처럼 호언장담하게 됩니다. 인생에 대해서 헛된 자랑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이 현재라는 것을 알고 내일도 주님께 있음을 겸손히 의지할 수 있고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모습이 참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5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는 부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모든 부자를 향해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4절을 보시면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부자들의 특징을 보면 재물을 자기를 위해 쌓지만 추수한 일꾼들에게는 품삯을 주지 않는 아주 악한 부자들. 사치하고 방종하지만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으려고, 심지어 의로운 사람마저도 힘이 없다면 사법적으로 정죄하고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는 그런 악한 부자들을 가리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야고보 장로님은 지금 그렇게 부자이고 재물을 자신을 위해 쌓아놓고 사치하고 방종한다고 그것이 영원할 줄 아느냐. 오히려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울고 통곡하라. 고생이 임할 것이라고, 환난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재물은 썩은 것이고 옷은 좀먹은 것이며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 지금 쌓아놓은 재물이 화려하고 자신의 삶을 보장해 줄 것 같지만 다 썩었고 좀먹었고 녹슨 것이고 이것이 불같이 너희 살을 먹을 것이다. 따라서 결코 재물을 의지할 게 아니고 재물로 자신의 배를 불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재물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라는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겸손히 주님의 뜻대로 재물로 흩어 나눌 줄 아는, 가난한 자를 도울 줄 아는 모습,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재물에 충성할 줄 아는 모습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자세이다. 앞서 상인들도 마찬가지였죠. 이익을 내려고 내일을 허탄하게 자랑하지 말라. 부자들에게도 지금 재물을 손에 쥐려고 악한 짓 하지 말고 자기 배불리려고 하지 말라. 결국은 이 모든 것은 악한 것이고 환난이 오게 하는 이유일 뿐이다. 그러므로 주님을 의지하고 겸손히 주님의 뜻 가운데 재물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말고 주님의 뜻 가운데 굳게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익에 눈멀어 허탄한 자랑을 하며 내일 일을 우리가 장담하지 말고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이면 이것도 저것도 하리라고 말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재물을 우리 자신의 배를 위하여 쌓아두지 말고 겸손히 주님께서 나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을 고백하며 주님 원하시는 대로 흩어 나눌 줄 아는 그와 같은 충성된 태도를 주셔서 재물로 친구를 사귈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